학원에 도착했습니다. 강의장을 확인하고 유진이랑 홍콩으로 갑니다. 학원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베라 들려서 아이스크림 사서 갈 거예요. 아, 네. 안녕. 저는 막 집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수업할 때 필기했던 거를 보면서 정리하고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
점은 안전하고 편리한 부산 시내버스 본인 연령에 맞는 교통카드를 사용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
请在本站下车。次はソミョン駅でございます。
올라갑니다.
야, 너 오늘 일찍 왔지?
나?
응.
방금 왔는데?
<laughs> 안녕하세요. 나 저체온증인데?
원래 정상은 아니잖아.
뭐야? 삼십사 도야. 안녕하세요. 니 몇 도야? 저희는 지금 학원에 도착했고요. 제 학원을 조금 구경시켜드릴게요. 따라따라따. 저희 학원입니다. 정말 넓고 쾌적하죠? 한가로운 저희 학원입니다. 두름쌤!
너무 어색하지 않니?
니 등만티가 아니야.
코리아 친구들이에요.
오. 저 안 맞는다.
지금부터 비 시작!
면접할 때는 정말 당당하게 저도 면접 준비하면서 느낀 게 초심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제 첫 마디에서 어떻게 교수님들의 이목을 이끄는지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자, 선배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.
어, 먼저
사랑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왜 저거 찍는 거야?
어, 지금 찍고 있어. 안녕.
윤희쌤이 줬어요.
음.
윤희쌤.
저희는 오늘 수업을 마쳤습니다.
현재 시각은 여섯 시 십오 분. 야, 야, 여기, 여기 원래 그렇게 들어왔냐?
원래 들어온 거 아니야? 이거 낮에도 들어와 있을걸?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어요. 추워. 이렇게 신호등을 건너면 또 신호등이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어, 인공 간담회를 듣고 그리고 스터디 두 개를 하고 그 드림윙스 선생님들이랑 회의를 하고 이제 집 가는 중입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!